할렐루야. 아멘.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사랑 인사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 사랑 많이 받으세요. 네. 아멘. 오늘 금요 저녁 기도회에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여호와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2024년 약속의 말씀 다 받으셨죠? 네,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본문은 제가 받은 올해 받은 약속의 말씀이 포함된 본문입니다. 저는 6절에 말씀 받았는데요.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저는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새해에 첫 주중예배 설교를 하게 된다면 이 본문으로 우리 사랑하는 바름의 가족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어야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소원하기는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심는 시간, 베드로와 같이 주의 말씀 의지하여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이루시는 놀라운 성취와 응답이 가득한 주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신명기는 모세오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출애굽기와 레위기, 민수기 등에 기록된 중요한 율법들을 다시 한번 기록합니다. 모세는 출애굽 후 40년이 지나서 모압 동편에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지난 광야 그 40년 동안 베풀어 주신 기적과 은혜에 대해서 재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압 땅에 모여있는 이 세대들, 60만 명의 장병들, 어린아이들과 여성까지 합치면 약 200만 명 정도 되는 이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에 20세 미만인 자들과 광야에서 태어난 제2세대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대들은 출애굽을 할 때 10가지 재앙, 그리고 홍해의 기적, 광야 40년 동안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체험하지는 않았습니다. 혹 전에 들었다 할지라도 희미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가나안 땅의 입성을 앞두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교육, 재무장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온전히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가르치고 설교하였던 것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이 가나안 땅의 환경과 여건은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풍요가 가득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지만 동시에 각종 우상들과 이방신들, 음란함 역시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광야 생활은 끝났을지 몰라도 또 다른 영적 싸움이 기다리고 있는 땅이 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4장 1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신명기 4장 1절 시작. 이스라엘아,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렇게도 고백될 수 있습니다. 너희가 살려면 이제 너희에게 가르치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이 말씀이죠. 살기 위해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사활을 건 결단이 되어야 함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서 죽고 패배하지 않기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청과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 역시 소망과 기대로 내디딘 이 2024년의 땅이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의 축복이 가득한 은혜의 땅이 되기 위해서는 모세의 이 가르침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해를 새롭게 시작하는 기대와 열정, 열심, 이것이 없는 사람은 아마 없을 듯합니다. 모두가 새 마음으로 새 뜻으로 나아가는 때가 이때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2024년은 우리 모두가 조금 더 확고하게, 조금 더 명확하고 확고한 결단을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새해, 신년의 어떤 분위기 때문에 의례적으로 해왔던 결단을 넘어서서, 그러한 결단을 넘어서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에서 살아남으려면, 죽지 않으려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준행하라, 이렇게 가르쳤듯이 우리도 이 가르침을 받아서 2024년 한 해 하나님 앞에서 더욱 확고한 결단, 내가 살고 내 영이 살기 위해, 내 영이 죽지 않기 위해서 내 삶과 믿음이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만 듣고 준행하겠노라. 이 사활을 건 믿음의 결단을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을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아멘. 이 두 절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너희가 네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라 입니다. 정리하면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3절부터 6절까지의 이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죠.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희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모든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먼저 성읍에서도 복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읍은 어떤 곳입니까? 성읍은 많은 사람들이 만나고 붐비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건들과 여러 이야기들이 입과 입을 통해서 빠르게 전달되는 곳이 바로 이 성읍입니다. 그래서 이 성읍에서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알게끔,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칭찬받을 만한 그러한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들은 어떤 곳입니까? 들은 아주 한적한 곳입니다. 그래서 들에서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과 나만이 알 수 있는 은밀하고도 비밀스러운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읍과 들, 이것은요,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모든 환경과 장소를 뜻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듣고 순행하는 자들은, 준행하는 자들은 어느 곳에든지, 성읍이든 들이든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과 토지, 기르는 가축들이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 그대로 자녀들이 복을 받게 됩니다. 자녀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녀가 건강하며 잘되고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유목민으로 살아가게 되는 이 이스라엘에게 토지와 가축이 잘되는 복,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다는 것은 경제적으로도 궁핍하지 않고 때를 따라 채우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축복의 말씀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들어가든지, 그리고 그곳에서 나오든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임마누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3절부터 6절까지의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사랑하는 우리 바름의 모든 가족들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 좋은 축복들, 이 많은 축복들, 근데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축복들은 분명한 출발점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2절 말씀을 통해서 저는 더욱 깨닫게 되었습니다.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아멘. 여러분, 이 구절 가운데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역하면은 복이 너에게 도착할 것이다. 복이 너에게 도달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착하게 될 복, 그리고 이르게 되고 도달하게 될 복은 분명하게 그 출발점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은 다른 것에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나의 생각이나 나의 의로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능력이나 나의 강함이나 나의 장점으로부터 축복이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행하는 것, 이것으로부터 하나님의 축복은 출발하여서 마침내 우리의 삶에 이르게 되고 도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대신방을 하면서 한 가정이 받은 말씀을 준비해서 전했는데요. 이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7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모리아산으로 올라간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어떤 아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 가운데 주신 약속의 말씀의 성취이며 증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너무 힘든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자녀인데 왜 번제물로 드리라고 하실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와 증거가 이삭이니 이 이삭을 통하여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을 텐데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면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 그 약속하신 말씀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아마 여러 생각들과 갈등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22장 10절과 11절 말씀 보게 되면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손을 내밀어서 이제 <clears throat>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단에 아들을 묶고 손을 내밀어서 칼을 잡고 이삭을 잡으려 할 바로 그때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하신 말씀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너의 씨가 번성하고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는 축복, 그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오늘 신명기 본문에서 약속한 하나님의 모든 복이 마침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마침내 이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 회복되지 않은 나의 아픔이 있습니까? 오랫동안 나를 사로잡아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과거의 아픔과 과거의 얽매임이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또 간절히 기도하였는데 아직 응답되지 아니한 그러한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렇게 선포하십시다. 하나님의 축복과 회복과 응답은 내가 쟁취하고 내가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이루고 내 삶에 임하게 되는 것임을 선포하십시다. 그리고 그 축복과 그 회복, 그 응답, 마침내 내 삶 가운데 이르게 될, 도달하게 될, 임하게 될 그 축복과 회복과 응답의 그 출발은 다른 무엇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 청종의 삶에 있으니 내가 오늘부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행하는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그 모세가 이스라엘 제2세대에게 사활을 건 결단을 부탁하였듯이 우리 역시 사활을 건 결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겠노라 선포하십시다. 말씀에 순종할 때에 이미 여러분들께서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하고 그 말씀에 순종의 행함이 있었을 때 이미 하나님의 축복은 출발하였고 마침내 그 축복은 우리의 삶에 임하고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순종과 청종의 삶, 그리고 순종과 청종을 통하여서 복이 이르고 임하게 되는 이 삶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